부하 직원 비위 맞추는거 기분 개더럽. 상사면 차라리 맞출 수 있음. 어쨌든 나보다 높은 직급이고 선배잖아. 근데 부하 직원 어르고 달래는 건 아무리 해도 기분 나쁘다. 일 거들떠주고 기분 살피고 업무량이 과도한 거 아닌가 살피고 나갈까 안 나갈까 전전긍긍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현타 온다. 근데 이게 대부분 최근에 그 사람을 후임을 잘 안 두는 그런 직장들이 늘어나면서 후임을 갑자기 받았을 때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눈치 보는 거. 그러니까 사람을 잘 못 해보는 건데 눈치 보면 볼수록, 그리고 참고로 더 불만이 많아져요. 왜 저 사람 나 눈치 보지? 왜냐하면 여러분들 생활하면서 선생님이 여러분 눈치 본 적 있어요? 없을 거예요 아마. 그러니까 사람들은 누가 자신의 눈치를 보면 그 사람을 윗사람이라고 생각 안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확고한 기준과 철칙이 있는 다음에 사람을 이렇게 끌어나가는 건데, 끌거나 아니면은 뭐 일을 시키거나 이게 안 되면 솔직히 거의 리더로서의 역할, 그러니까 팀장으로서의 역할이 안 된다 보시면 되고, 스스로 아실 거예요. 이 말을 듣는 사람도. 이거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기가 이제 규칙을 정한 다음에 목표 달성의 규칙을 정해요. 그래서 목표 달성이라고 하면은 뭐 다음 달까지 프로젝트 하나를 끝내야 된다. 그러면 여기에 하고 이거에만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챙겨주지는 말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것만 계속 말해줘도 아, 이 사람은 참 일에 대해서 진심인 사람이다. 그리고 알게 모르게 좋은 사람이네요. 이렇게 소문이 나요. 괜히 또 이상한 걸로 어필하려 했다가 이상하게 끝나지 말고요.